지임수 시인의 시집 삶의 언덕에 기대어 중에서 아파보니 알겠더라. 지임수. 예전에는 미처 몰랐습니다. 그렇게 아픔이 온몸을 감싸고 도는지를. 예전에는 미처 몰랐습니다. 그렇게 외로움이 온몸을 휘감을 수 있는지를. 예전에는 미처 몰랐습니다. 그렇게 슬픔이 온몸을 낙엽처럼 날릴 수 있는지를. 몰랐던 일들은 겪어보니 알게 되고, 몰랐던 아픔도 겪어보니 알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주는 치유의 힘으로 사랑이 파고듭니다. 그런 사랑으로 나눔을 공유하며 인생은 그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미처 몰랐습니다. 인생이 그렇게 의존하며 서로 살아가고 있는지를.